동구을 강대식 의원입니다. 시민 여러분, 영남일보 구독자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명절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영남일보 구독자님과 국민 여러분, 대구 북구을 국회의원 김승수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민속 최대 명절 추석입니다. 코로나와 고물가 등으로 어려운 시기지만 한가위만큼은 밝은 보름달처럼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한 웃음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대구 동구갑 국회의원 류성걸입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을 맞아 인사 올립니다. 코로나십구와 높은 물가 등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맞는 추석이지만 가족, 친지, 이웃과 함께 즐겁고 풍성한 추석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영남일보 구독자 여러분, 국민의힘 대구 북구갑 양금희 의원입니다. 대구 경북 정론지 영남일보를 통해 추석 명절 인사를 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추석에도 건강하고 풍요로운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영남일보 독자 여러분, 대구 수성구을 국회의원 이인선입니다. 이번 추석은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삼 년 만에 사회적 거리두기 없이 맞이하는 첫 명절입니다. 보고 싶고 그리웠던 가족 친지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영남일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힌남노 태풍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지만 추석만큼은 가족들과 모여서 즐거운 시간 가집시오. 감사합니다.